밍모닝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게임 쿠키런 킹덤 크록케 버전 가지고 와봤고요. 자, 우리 로케 로케 뽑기 준비됐나?
네. 네, 네, 선장님.
준비됐나?
네, 네, 선장님.
좋았어. 그렇다면 바로 한번 뽑기 달려보자.
네.
<laughs> 자, 아무래도 오늘 로케야 어떤 캐릭터를 뽑는 게 가장 좋겠어?
아무래도 뭐 불정이나 각퓨 정도만 뽑으면 뭐.
아, 우리 아직 각퓨가 없구나.
네, 각퓨 없어가지고 지금 아레나를 탈출을 못하고 있습니다.
아, 맞네. 우리 미플도 없지.
네, 힐러가, 힐러가 너무 부실해요.
아, 자, 그러면은 오늘 미플이랑 각퓨랑 불정 요 세 개 중에 하나만이라도 나와도 그러면 형이 바로 불꽃정령 패스 사드림.
불정? 대성공이죠, 뭐. 헐퀴
이만 삼천 원. Do you want it?
해주시면은 아주 노예로 더 일할 수 있죠.
<laughs> 아, 노, 노예라니. 형, 형이 너를 노예라고 생각하지 않아.
아, 그런가?
아, 그럼 우리는 그 같은 그 동반자 동반자.
비즈니스 관계, 비즈니스.
아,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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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우리 비즈니스 관계지. 어, 우린 동등한 관계지.
그쵸, 그쵸.
오, 오케이, 논란 될 뻔. 자, 그럼 바로 뽑기 들어가 보자.
오케이.
일단 우무맛 쿠키 뽑기 먼저 가볼게요.
네.
Let's get it. 와, 근데 크리스탈도 지금 팔만 오천 개도 있고 진짜 많다. 이러면 어, 오늘 분량 빠방 하겠는데 너무.
분량이 아주 잘 나올 겁니다.
어? 용커클?
오, 용커클!
와, 잠깐만. 역시 축개인가? 와, 두 개?
오, 두 개!
아, 역시. 야, 로켓 계정 이거 진짜 진짜 급한데 급한데.
어, 처음부터 당신의 급한, 급한데, 급한데? 누구신가요? 우무?
아, 우무.
우무, 우무.
아, 우무 맛 쿠키. 우맛 쿠키가 근데 성능이 막 그렇게 좋다고는 안 하더라고. 애매하대.
그쵸, 그쵸.
음. 그래도 일단 new 쿠키.
일단 뭐 필요하니까, 이벤트 때문에.
그래, 뽑아 놓으면 좋으니까. 근육 왔다.
근육. 나오나요?
자, 처음과 끝을 장식할 쿠키는 우무?
뭘까요? 아이고, 누구냐?
또 우무.
에픽 우무.
어, 또 우무. 와, 근데 진짜 잘 나왔다.
어, 우무가 더블이나.
어, 더블 우무 나왔습니다. 용딸
용딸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실패.
에이, 안 믿어.
어!
어?
어! 어! 부들부들 미쳤다.
미쳤다.
이거다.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오늘 느낌 좋다.
용딸 그저 숭배해야 돼.
어, 용딸을 숭배해야 돼. 아,
아, 용딸만. 에이씨.
용딸만은 숭배하지 않아?
아, 용딸만은 좀.
오케이, 좀 그래. 에이, 퇴. 아, 맛없다 맛없어. 어, 용딸?
오케이, 용딸 믿습니다.
용딸 숭배해 숭배해.
미숑다. 미숑다.
미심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미숑다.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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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지난날에 그 믿음을 버린 그걸 용서해 주십시오.
아, 지난달에 믿음을 버렸었나?
이 편 때 용딸을 아주 믿음을.
아, 용딸 개무시했지 너.
네.
이런 이런 그런 불경한 마음으로는 우리 용딸님께서 좋은 쿠키를 받아낼 수가 없어. 속죄하는가?
네, 속죄합니다.
<laughs> 그렇게 간다!
가보자.
치옷!
아, 우무?
아, 에픽 우무!
어?
우무! 어, 뉴!
뭐야?
오케이!
오케이, 망고. 여름에 뽑기 좋은 쿠키.
망고 그래도 맛있으니까.
아, 맛있으니까. 망고 진짜 좋아. 맛있어.
아, 망고 진짜 맛있어요.
어, 망고 좋아해?
용딸 미슈음다! 미슈음다!
미심다.
미슈음다! 에헤이.
에헤, 하지만 어, 뇌신무장.
오, 대신.
영혼석 잘 가지고 온다.
오케이, 용딸 미슈음다!
어, 용딸 미심다.
영혼석! 영혼석으로 나와주셔서.
어, 영혼석으로 각퓨 각퓨 야피.
에헤이. 각퓨! 각퓨! 제발! 에헤이.
아, 까비. 아, 용딸 너무 자주 나오시는데?
용딸? 아니, 계속 용딸만 나오네. 그래도, 그래도 미슈음다!
아, 그래도 <laughs>
나오나요?
나와요.
나올까요?
야! 아, 에픽.
아, 에픽!
아, 아, 락스타마 쿠키 그래도 쿠모탑에서 쓸만하잖아.
아, 뭐야. 아, 락스타. 아, 쿠모탑에서 거의 일 티어죠, 뭐.
지금도? 지금 안 하잖아.
옛날이랑 바뀐 게 없어요. 콜랍이 막 일 티어고 막 그래요.
아, 그래? <laughs>
네. 달라진 게 없어요, 어떡해.
아이코 하이. 아, 맛없는데?
이게. 어, 용딸.
어? 몇 연속 용딸이야? 어?
껐다 킬까요?
아, 너무 맛이 없는데. 그치? 껐다 켜야겠지 이거는?
껐다 키는 척 하면서 바로 그냥 뽑아봅시다.
바로 시작해버리기. 와!
오케이!
이게 로케의 전략이었구만.
오케이! 과연, 과연.
한 개.
오케이. 일단 한 개.
석류?
석류. 버블껌.
버블팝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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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신다, 오신다!
아, 이제 고등급 하나 줘라. 와! 아!
오, 슈퍼 에픽!
아.
에이, 동백꽃. 에이.
<laughs> 너무
아, 진짜 그냥 동백꽃 쟤는 그냥 좀, 좀 집에 좀 처박혀 있으면 좋겠어요. 집돌이면서 어딜 계속 나와요, 자꾸.
아, 이렇게 동백꽃 혐오해. <laughs> 어, 진짜 가서 기타나 치란 말이야.
아, 용 한 개는 좀.
오, 어, 진짜. 또 용딸.
용딸 미쉬움다, 용딸 미쉬움다, 용딸 미쉬워요.
자야, 용딸 신봉자. 아!
오케이!
용딸의 믿음. 자, 과연
아, 이거 믿음을 저버리지 않으니까 역시 잘 나오네요.
자, 과연 고등급이 나와줄지. 오, 바로 나온다.
오, 바로 나오네요.
헛! 오!
누굴까요?
아! 오! 에! 후!
이거!
에! 아! 아. 아.
아니, 왜 불정 나와가지고 각골 날아갔는데 왜? 아, 각골 나올 바에는 차라리 버닝이 나오지 그랬어.
<laughs> 어, 오늘 좀 뽑기 맛이 없는데요?
아, 진짜.
아, 이 골치 이거 하, 날아가가지고.
오케이, 용 하나 미슘다.
에, 용쿠? 너가 용커클 너무 안 믿어서 안 나오는 거 아닐까?
영석?
이제 슬슬 용커클 믿자. 어때?
오케이, 용커클 믿습시다.
어, 이제 용딸이나 용쿠 나오면은 무시하자.
용쿠? 용커클만 믿습니다, 이제.
<laughs>
용커클!
이 배신한 자의 최후로구나.
아, 배신은 역시 하, 하지 말아야 될 겁니다.
<laughs> 와, 근데 진짜 좋은 거 하나도 안 나왔다.
어, 진짜.
우와.
큰일났다, 큰일났어. 어?
어, 용크! 영커클!
자, 근데 이제 진짜 재물 많이 바쳤어요. 이제 저, 좋은 거 나와야 돼.
아, 진짜 재물 많이 받쳤다. 이건 진짜.
음.
이건, 이건 무조건 떠야 된다, 진짜.
어, 뭐 하나 고등급 나와줘야 돼.
어, 두 개?
자, 두 개. 또 시청자분들 말씀으로는 저 쿠키가 뛰어오를 때 그 중간에 있는 커터가 빛나면은 또 좋은 게 나온다고 하거든요. 뭐 미신이긴 하지만.
오케이, 확인.
확인.
자, 리액션 할 준비합니다.
어, 대기하고 있어. 간다. 형은 형, 형 이만 삼천 원 가지고 올게.
좋은 게 떨, 뜰 거예요. 뜰 거예요.
불꽃정령 패스 사줄게.
오케이, 가봅시다.
어, 간다! 간다!
예!
간다! 야, 버닝이다. 아, <laughs> 이야, 버닝 또 얻었네.
까꿀 나올 바에는 차라리 버닝이 나오지 그랬어.
<laughs>
어, 버닝 좋아요, 일단.
아, 너무 좋죠. 자, 하나 더 있거든요.
와, 이거, 이거, 쌍란? 쌍란?
쌍란, 쌍란이야. 이거 고등급 나오면 쌍란이야, 무조건.
아, 무조건 쌍란이죠.
간다, 쌍란이야. 뭘 원해, 뭘 원해?
불정 갑시다. 불정 가자. 불정 가자.
불정. 아, 아.
불정 가자. 아이.
내가 길을 안내해줄게.
괜찮아. 버닝 얻었잖아.
오케이, 오케이.
한잔해.
야, 버닝이면 끝났어, 사실.
아이, 뭐아가 좀.
우리 함께
무아가 맛도 없는 거.
괜찮아. 버닝 나왔잖아.
보자.
한잔해.
자, 일단 버닝 하나 얻어줬고요. 자, 이제 크리스탈이 남았네.
쿠키 뽑기 한번 가볼까요?
음.
오! 오케이.
아우.
영커클. 이번에는 버!
각피오 비플? 각피오 비플? 각피오 비플? 아.
아.
Who are you? 아, 큐큐 까까.
어, 큐큐 까까.
<laughs>
큐큐 까까.
귀염이 나왔고요. 계속 가보자고.
어, 영커클 그냥 계속 나오네요, 이게 뭐.
와! 아, 진짜 기깔나게 맛있다.
그러니까요. 흐름이 좋아요.
우와!
오, 세 개! 와!
아, 록케야 기다려. 형이 과금해 줄게. 이만 삼천 원.
아, 진짜 이건, 이건 불정 나와야 돼, 솔직히.
아,
불정, 각표 다 나와야 돼, 이거 솔직히.
그래. 야, 바람공수.
가군 좋아요.
야, 레전더리 영혼석 나왔으니까 이건 뭐 불보듯 뻔하네.
뭐, 레전더리 나오겠죠, 뭐.
아, 무조건 나오지.
레전더리 영혼석이 이렇게 딱 나오니까.
그럼 그럼.
레전더리! 레전더리!
세트 세트야.
제발 레전더리! 에이, 괜찮아, 괜찮아.
에픽 사은품 사은품.
다음 두 개 남았어, 두 개 남았어.
응, 하나 받아가, 하나 받아가.
아, 또 망고. 여름에 시원하라고 망고 주네. 자, 가봅시다.
온다.
불정, 불정! 불정!
하!
에?
아, 사은품 사은품. 아, 엉덩이 투키.
괜찮아. 엉덩이 바꾸기.
<laughs> 자식 쿠모탑 가서 장사나 해.
그러니까요. 쿠모타 가서 아티팩트나 팔아.
<laughs> 들어가 있어.
가봅시다. 불정!
야피!
제발! 레전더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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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넉맨 타이거.
고등급 하나만! 에이! 어, 넌맥, 넌맥 좋아요, 그래도.
그래, 넉맨 뭐 나쁘지 않지.
버닝 따까리니까.
그래, 버닝도 뽑았는데 넉맨도 뽑아줘야지.
안 나왔고. 또 계속 안 나오네.
오케이. 자, 이럴 때 숙명?
숙명 재물 바쳤으니까!
많이 맞췄지?
많이 바쳤어요, 아주. 크리스탈 만개가 순삭됐어요.
가퓨!
용탈!
그래, 야, 용딸 이거 솔직히 에픽 나올만해. 아,
어, 나, 아니다.
자, 지금이라면
아, 한 번 더?
컷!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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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용?
아, 도대체 언제 나오려는 거야?
어, 점점 안 좋아지는 것 같은데?
나 이거 언제 나오겠다는 거지? 다시 고급키로 가자. 쫄았다 지금.
뭐 고급에서 나올 수도 있잖아요. 아, 용쿠나!
어, 야, 큰일 날 뻔.
이거 껐다 켜야 될 것 같은데 또. 어, 불정!
어, 일단 불정 영혼석. 자, 빠르게.
껐다 키죠. 빠르게?
빡!
빠르게? 딱.
빠르게! 빡! 그렇지.
휘낭시에.
휘낭시에 빡!
용, 어?
어? 빡!
아!
따닥! 어?
어?
큰일 났는데?
어, 잠깐만.
많이.
크리스탈이.
크리스탈 언제 오만 개 아래로 떨어졌지?
어?
심각한데? 아, 아, 일단 한 번 더.
어떡하지?
아, 됐다.
어, 딱! 그냥!
아, 이제 얻어보자.
딱! 오케이.
이제 진짜 얻어보자. 좀 좋은 거 하나 얻어보자.
아.
와!
어, 세 개! 또 세 개! 미션다!
야, 평균 회귀하는 거야.
역시 용커클이야! 믿고 있었다고!
이게 평균 회귀야. 어? 다시 돌아오잖아. 가자.
닌자.
오케이. 자, 첫 번째 레전더리 에픽.
나와요! 레전더리! 아, 에픽!
프로젝트 좋아요.
토벌전에서 잘 쓰이니까.
그래, 토벌. 자, 성류.
성류.
Common 완제. 이러면 지금 완제만 다섯 개 뽑히는 건데 대박인데.
이트.
완제 여섯 개.
오, 여섯 개. 양파.
운은 진짜 좋았고, 과연?
운은 좋았고, 레전더리! 이 운으로 레전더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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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레전더리!
뜨거워!
불정!
아!
아, 아니!
아, 내신무장.
아, 뇌신 저 간다지.
아, 지금 너가 나올 때가 아닌데.
아니, 뇌신 왜 네가 나와? 아니, 저.
아, 눈치 더럽게 없네. 아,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어, 어, 열받아.
어, 쌍란, 쌍란. 어, 로케야, 로케 침착해, 침착해.
쌍란?
화내지 마, 화내지 마. 간다.
오케이, 오케이. 레전더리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 <laughs>
에이! 왜 이렇게 수은기사 많이 나와?
아, 일단 대신 하나 넣고. 야, 요 흐름 맞춰서 바로 또 숙명의 쿠키.
흐름 맞춰서 박퓨, 쉐밀 둘 다 뽑아봅시다.
떡!
용딸 안 떴고,
망했고. 다시 돌아가자. 무섭다.
용딸 안 떴고, 어, 각골 갖고
음, 음, 기를 모아. 재물 진짜 많이 맞췄다. 진짜 오늘 불꽃정령 안 나오면 좀 많이 화난다.
용딸만은 좀. 각퓨 영혼석 한 개만 나오면 돼. 각퓨 영혼석 한 개 제발. 영혼석 한 개만 나와줘 제발.
매우 절박해 보이는구나. <laughs>
아, 영혼석 한 개만 나와줘. 많이 안 바랄게. 에픽 완제? 아니야, 필요 없어. 제발 영혼석 한 개만 나와줘.
운빨 지렸다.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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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늘 뭐 하나도 안 나온다.
아, 이게 안, 어, 미션다.
아, 근데 너무 이거는 근데 저 긍정에 대한 보답?
잘 나오네요. 잠깐만요. 아, 한 개?
어? 자, 한 개인데 중간에 있는 거야.
너무 안 나오는 것 같은데요?
중간에 있는 거 기대해볼 만해.
자, 까봅시다.
간다.
아, 에픽.
아, 모카 뭐. 그래도 예전에 일 티어였어요, 얘가.
딸랑딸랑 딸랑딸랑. 항상 신규 쿠키들은 거의 일 tier지.
아니, 삼 년 전에는 일 tier였어요.
그러면 에스프레소도 일 tier였어. 오늘 뽑기가 진짜 맛이 너무 없는데.
오, 영커클.
오케이, 또 영커클. 아, 이제 좀 고등급 좀 나와줘야 되는데 고등급이 너무 안 나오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곧 일단 두 개. 정.
우리 로케를 만족시켜줄 쿠키 과연?
누구니? 누구니? 에픽?
아, 또 픽.
다가오지 마.
아, 다가오지 마. 다쳐.
다가오지 마, 대체. 아, 진짜 저 버닝, 버닝한테 평타 한 대만 맞아도 골로 갈 것 같은데.
지가 무슨 엄청 강한 줄 아나봐.
초보 유튜브 건우 팁.
뭔가 열기가 있어, 열기가 있어. 불꽃 총량! 어! 어!
아, 또 에픽.
어!
이것 좀 보세요.
어, 나이스!
어, 별산호!
왔다, 별산호. 그래도 다행이다. 굉장히 자주 쓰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별산호는 뭐 케이크 타워에서 잘 쓰죠.
얻어줘야 되고. 큰일났다 진짜.
어, 큰일 났는데?
어, 제발 제발.
어! 안 큰일 났어요.
아, 물론 버닝 나온 건 좋지만 버닝 말곤 진짜 건질 게 없어.
버닝 나왔으니까 똑같이 뜨거운 불정이 나와야죠 또.
아니, 버닝이랑 뇌신밖에 못 건져가지고 이거 좀 더 건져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요. 고등급이 딱 두 개밖에 안 나와가지고 이게
그래, 좀 좋은 거 나와줘야 돼 진짜. 건지자.
진짜 제발 이거, 이거 나와야 돼 이거 솔직히 나와야 돼.
건져 건져.
아 진짜 이러지 마.
아, 아, 와일드베리
일단 와일드베리.
어서오고. 하하, 잠시만요.
어 이거 흐름이 잠깐만.
진짜 안 나오는 거야? 오케이.
어 일단 그래도 영커클.
오케이.
근데 안 여기서 에픽 나오면 의미가 없죠 근데.
아직은 그래도 에픽이 잘 나오는 흐름이야. 음, 에픽이 잘 나오는 흐름이라 괜찮아. 하나만 더 먹고 가자.
그쵸 그쵸. 하나만 더 보고.
어, 맛있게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에이션트! 에이션트!
아, 아, 각퓨가 아니야.
아니 각주가 나와야지.
그래도 일단 고등급 하나 건졌다.
각주가 나와야지.
그만. <laughs> 자, 그래도 자, 퓨어 바닐라 얻어줬습니다.
뭐 에이션트니까 고등급 하나 났으니까.
너무 짜증이 많아 로케야. 좀 침착해.
네, 침착하게 가봅시다.
거의 지금 분노 모드야.
일단 에이션트 좋아요.
아, 까비.
오케이.
자, 이러면은 지금 크리스탈 다 썼죠?
숙명의 쿠키 뽑기 한번 가봅시다.
그래, 일단 에픽은 잘 나오니까 여기서도 에픽 몇 개 나오긴 할 거야, 그지? 여기도 불정 나오지?
아니요, 거기서는 불정 안 나와요.
아, 여기서 안 나와? 어, 아쉽네. 가보자 일단.
하지만 각표가 나오면 되죠 뭐.
그치, 뭐 각표가 나오면 되는 거지.
안 나, 아, 아, 눈빛도 안 주네.
진짜 재밌다.
아, 이건 좀 까비. 전설 뽑기가 있잖아요.
야, 진짜 찐막이다 찐막. 이걸로 한번 종결을 내보자.
가보죠.
Let's get it. 자, 용딸.
용딸.
자, 일곱 번밖에 못하는데 일단 나왔고요.
어, 나왔어요.
자, 개수는 몇 개?
누굴까요?
한 개 센터.
한 개 가운데 센터. 이거 무조건 불정이다. 이거 느낌이, 느낌이 딱 온다.
어, 무조건 불정이지.
느낌이 오네요.
우린 뽑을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I can do it. I can do it.
You can do it.
진짜 오 분 뜨겁게 데펴놨거든.
오 분이 이렇게 너무 뜨거워요. 뜨거워요. 레전더리. 레전더리.
아,
나랑 포도주스 한 잔?
에픽. 그래도 new 많이 나오니까. 뱀파이어 서고.
어지럽다 어지러워.
에픽 나올 거면 좀 블랙 사파이어 같은 애들 좀 나오지.
뭐가 그렇게 심각한 거야?
토벌에서 쓰게.
아, 이거 안 되는데, 이러면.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끝까지 포기하지 마. 형도 마지막에 뽑았어, 알지?
아, 맞아, 알아요, 알아요.
예, 마지막에 역전을 한번 노려보자고.
나오자.
라스트 빵!
리스트! 제발! 육!
아, 아쉽네. 오케이, 여기서 마무리합시다. 자, 오늘 그래도 여러분들 일단 버닝 스파이스 하나 건졌고요.
버닝 나왔으니까.
자, 이러면은 버닝 이성인가?
아, 근데 이게 각피 영혼석 하나만 더 나오면 되는데.
야, 힐러가 아예 안 나왔네.
그러니까 힐러가 좀 너무 안 나왔어요.
아, 별산호 나오겠지만 별산호야 뭐 마일리지를 얻으면 되는 거고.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로키하고 한번 뽑기 해봤는데, 아, 오늘은 진짜 재화 역대급으로 많이 모아왔는데도 아, 망했습니다. 진짜 좀 제대로 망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음에 또 준비해서 뽑기 도전해봐야죠, 그죠?
그쵸? 다음에 아주 열심히 모아오겠습니다.
예. 아, 좋습니다. 자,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번 부탁드리면서, 저 이번에 다음에 더욱더 재미있는 컨텐츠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밍나잇 밍바
뚜바.
크바.